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3년 12월 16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12월 두 번째 주 주간 투자 전략 시황 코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미국 증시도 그냥 그래도 뭐 잘 마감했습니다. 그나마 요 정도로 해서 선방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이게 여기는 지금 반영이 안 돼 있네요. 예, 너무 일찍 일어났나요? 그래서 지금 반영은 살짝 안 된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조금 후행적인 느낌은, 여기 지수에 반영은 안 돼 있지만, 그래도 지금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일단 뭐 미국 증시는 이제 고점에서 그래도 여전히 버티고 있는, 그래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로 나오고, 다우도 최고치는 기록했지만 또 오늘 12월 15일자가 아직 안 들어와 있죠. 예, 그렇지만 확장세로 나가고 있고, S&P 500. 그래서 마찬가지로 나스닥 종합 주봉을 보면서 계속 드는 느낌은 일단 전고점 땡 강하게 돌파했다. 그래서 거래도 좀 실렸다. 그런데 느낌은 생각보다 이 속도는 좀 가파르지 않을까라는 정도. 그래서 그런 사이를 약간 지수는 조금 좀 묵직해도 나머지 종목들이나 섹터가 어떻게 이끌어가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나온 종목들을 보니까 생각보다 그래도 빅테크 기업들은 그렇게 크게 흔들리진 않았고, 이런 관점이 나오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 시장이 움직임이 나왔을 때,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는 기대감으로 움직였고, 여긴 진짜 와 막상 금리가 정책이 바뀌었어 라는 쪽에 대해서 또 들어오는 과정이죠. 그러니까 지금 기대감 때문에 올랐던 것과 그 다음부터 올라오는 거에 이제 각도가 생각보다 가파르게 또다시 움직이긴 하지만 언제든지 요 안까지는 확인하고 조정받을 수 있다란 마인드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한번 추세를 저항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추세 돌파를 확인하는 과정들, 그러니까 즉 결국에는 이거죠. 한번 강하게 올라왔고, 그래 이제 누구나 다 알아. 그러면은 약간 이 정도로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는지 이런 과정이 나올 수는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거 아니면은 한번 더 조금 위쪽으로 가면서 고점에서 좀 멈칫멈칫하면서 고점에서 매물 소화하는 거죠. 그리고 다음 단계로 가든지 뭐 이런, 일단은 금리에 대한 변화가 그래도 상당히 주식시장에 위험자산 시장, 자산 쪽을 바라보는 관점들이 바뀌어 있을 때 어떤 변화가 나온지는 앞으로 좀 체크를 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뭐 많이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가파르게 오르다 보니까 경계감 저뿐만 아니라 모든 시장 참여자들도 이렇게 가는 거 괜찮아? 라는 분위기 때문에 좀 경계는 하는 건 있다고 하더라도 미국 시장이 그렇게 크게 흔들리지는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앞으로 체크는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런 분위기가 아직까지 국내 시장에는 전혀 미치지 못하고 있다. 이게 현실인 것 같죠. 그래서 일단 하나씩 흐름들을 보시면서 또 지표 흐름들 보면서 지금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결정이 어떤 지표들이 어떻게 이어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달러입니다. 달러화는 한번 반등 시도하다가 그때 104대가 좀 어렵다고 말씀드렸죠. 여기가 강하게 돌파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했는데 딱 이 자리 쪽에서 104 해놓고 급하게 또 밀립니다. 요 두 개, 그래서 큰 음봉 두 개가, 미국은 반대죠. 예, 양봉이 음봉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나오기 시작하고 이제 하락했던 지점을 보게 되면, 거기서 맞았던 지점을 보게 되면 약 한 101.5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어떻게 보면 지금 하나의 변곡점이 되겠죠. 근데 그 갭이 나왔던 부분까지는 일단 돌려도 되겠다라는 쪽에서 빠르게 빠르게 돌아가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요 정도 라인들, 그 갭 하락했던 부분까지 친다 그러면은 이쪽도 마찬가지로 한 102.5, 그러니까 즉 102.5대 이상으로 강하게 돌파해서 예전 수준까지 이렇게 돌아가려고 하지 못한다고 하게 되면 또 추세 저항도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렇게 되면은 아마 지금 흐름은 일단 달러가 강세로 가기 위한 조건의 하나가 꺾여 있다는 얘기겠죠. 금리를 보면서 금리가 가파르게 움직일 거야 라고 또 여전히 우리가 너무 좀 고삐를 늦추면 안 돼 라고 했던 여러 가지 변화들이 지금 반대로 나오고 있는 현상이다 보니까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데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거는 달러가 앞으로 약세로 가는데 101.5를 깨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쪽으로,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이제 여러 가지가 다 담길 수 있습니다. 금리에 대한 앞으로의 전망이 그래도 이제 하향될 것이다 라는 부분이면 그와 관련된 한 나라의 통화는 약세로 가야 되겠죠. 그런 쪽에 대한 변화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경기입니다. 경기 흐름들이 생각보다 경기 위축이 이제 미국은 올 거야. 근데 위축이 얼만큼 강하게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환율도 경기가 생각보다 세게 약하다. 그러면 원래 일반적인 통화라고 하게 되면 그 달러가 약세로 가야 되는데 오히려 그런 경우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경기가 약하다 보니까 전 세계 글로벌 경기도 영향을 받을 거고, 그러면 잠깐만 이 시점에서 지금 가장 그래도 안전자산에 대해서 성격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느냐, 그러면 오히려 달러가 부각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지금 되게 헛갈리는 거죠. 예. 왜 해당 국가가 지금 경기가 위축되는데 통화는 또 강세로 가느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지난번에도 몇 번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런 현상이 주가에 영향을 이 환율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 나머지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달러를 구성하는 6개 달러화 인덱스를 구성하는 쪽에서 보게 되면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유로를 볼게요. 달러 유로가 지금 여기 안 나왔죠? 예, 여기 있네요. 반대입니다. 유로 달러니까 거의 반대로 움직임이 나오겠지만 지금 기준으로 보게 되면 한번 유로화가 대차게 움직이다가 바로 꺾였네요. 네, 그래서 1.1에서 꺾였습니다. 그래서 한때 1달러가 붕괴됐다, 그러니까 1달러대 초반 쪽으로 나오다가 지금은 생각보다 지금 일단 지지권 마련해놓고 돌아오는데, 그렇다고 해서 유로를 너무 강하게 보는 데 대한 어떤 인식들이 좀 나오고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수만 본다 그러면 유로가 1.1이네요. 1.1 저기를 돌파해서 들어가기 시작해야 달러화가 101.5를 깨겠다라는 쪽으로 봐야 되겠죠. 그만큼의 강한 경제 흐름을 보여주느냐가 유로 쪽의 변화인데, 아직 뭐 그렇다고 해서 유로존이 확 살아난다라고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기는 합니다. 그런 쪽에서 지금 분위기는 딱 요 정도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여기서 변화, 그럼 또 요 정도겠죠. 요 정도 깨는지. 그래서 유로는 뭐 라인들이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지금 또 하나는 엔화죠. 엔화가 생각보다 엔저로 가파르게 들어가다가 지금은 엔저로 들어갔던 분들이 엔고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여기 나왔던 분들은 반등일 것이다, 단기 반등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다시 찍습니다. 중요한 건 요 라인들이 이탈하느냐 여부겠죠. 만약에 지금 152대 같은 경우도 시장에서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저거 이거 좀 오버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엔저에 대해서 좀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 많이 얘기 나왔던 게 엔화, 싼 엔화를 한번 사보자 라고 하는 엔화 투자에 대해서 얘기가 많았었죠. 싼 엔저를. 그래서 지금 만약에 150대 이때 들어갔다 라고 하게 되면 지금은 오히려 약 한 7% 8% 정도 수익권으로 들어오는 상황들이죠. 엔화만 갖고 봤을 때는요. 그런 쪽인데, 중요한 것은 혹시나 뭐 그때 엔화를 투자를 했다, 아니면 직접 엔화를 사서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은 추가로 하락 가능성이 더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지난번 나왔던 영역대까지 봤을 때 뭐 140도 깨질 수 있고 138, 9 뭐 이 정도까지 좀 들어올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맞겠죠. 한 138, 예, 이 정도까지 또 흔들리고 바닥을 확인할 수도 있고, 근데 중요한 거는 내년 당장 BOJ가 역할을 하는 부분들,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지금 마이너스 금리에 대한 얘기들 아니면 좀 변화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일드 커브 영향, 그리고 거기다가 당연히 엔화에 대한 좀 강세 쪽으로 계속 더 이어갈 수 있다라는 쪽이고, 140 지난 저점 때 한번 이탈했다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141 이때가 이탈하게 되면 시장에서는 엔고를 좀 인정하는 분위기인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든지 가파른 속도가 문제입니다. 가파르게 엔화가 엔고가 돼서, 그래서 시장의 분위기는 엔캐리에 대한 자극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이제 가장 핵심이겠죠. 지금은 그래도 버티겠는데 만약에 이 138대까지 이탈하면서 빠르게 내려오기 시작한다 라고 하게 되면 138엔이죠. 예, 이렇게 되면은 시장은 조금 이거에 대한 부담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안전자산의 자산이 청산이 되는 과정들, 그러니까 엔화를 기반으로 돈을 빌렸다가 그거를 엔화 갚고 거기다가 자산들을 청산하는 채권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막 연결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엔캐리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 지금은 얘기가 안 나와도 추가 하락에 대한 부담대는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때 조정의 빌미가 될 수도 있겠죠. 네, 그런 것도 한번 일단 염두를 하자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 밖에 우리 국내 쪽에서는 보게 되면 달러 원은 지금 이것도 안 나오네요. <laughs> 예, 갑자기 뭐 좀 하려고 그러면 안 나옵니까? 네. 그 사이에 안 나와 버리네요. 네, 그렇게 돼서 아무튼 달러 원 이걸 보면 되겠죠. 뭐 달러 원의 동향을 보게 되면 환율이 지금 생각보다 좀 빠르고 가파르게 움직여요. 지금 상황 보게 되면 또 거기는 지지를 또 하는 걸로 나오겠죠. 1290원대 여기는 또 지지한다 라는 쪽으로 나오고, 또 약간 철의 장벽이 돼버렸네요. 여기는요. 1290원. 그래서 여기는 진입하게 되면 에이 반등하겠지라고 해석을 하고, 그만큼 갭이 컸기 때문에 이걸 살살살 메꾸는 과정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저희가 알고는 요때 보게 되면 1300원대, 1310원대는 또 여기가 저항으로 받겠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환율이 여전히 1300원 이상으로 1310원으로 들어온다. 그럼 그동안 외국인들이 강하게 매수했던 주식시장이 강하게 어제 같은 경우도 뭐 8천억 넘게 매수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나왔던 부분들이 약간 제동이 걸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강하게 매수는 못하는 현상들. 그러면 시장은 동력을 또 상실하고, 이런 장에서 외국인들 매수 안 한다. 그러면은 뭐 코스피 자체가 묵직한데 그럴 때 또 어떤 코스닥이나 중소형주가 그 빈자리를 채울 수 있겠느냐? 지금 또 그럴 자리가 아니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외국인들이 좀 동력이 떨어진다 그러면 시장 자체가 약간 주춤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만 보게 되면은 지금까지 한 이틀 동안 미국 시장이 통화정책 완화가 나오는 쪽에 대한 분위기를 그대로 미국 시장도 누렸겠지만 한국 시장도 수급만 보게 되면, 그리고 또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는데 어떤 지수가 어떻게 변했다는 거는 약간 좀 뒤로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아무래도 수급에 대한 변화들은 이틀째 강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약간 캄 다운하는 약간 좀 관망하는 현상들이 나왔을 가능성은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수는 한국은 조금 더 낫다. 그러니까 지금 글로벌 시장 대비해서 무릎 같다. 쪽 때문에 꾸역꾸역하고 반응하는지 아니면 또 주춤하는지. 근데 일단 지금 분위기는 후자가 맞겠죠. 한국 증시에 대해서 뭘 그렇게 크게 보겠느냐라는 쪽에서 그런 변화가 맞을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코스피 쪽도 그렇고 코스닥 쪽도 그렇고 지금 열려진 쪽만 보게 되면 연말까지는 그래도 2600까지는 꾸역꾸역 가야지라고 하는 마음이 들을 순 있겠죠. 근데 그게 아직은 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시장에 대한 어떤 탄력들을 막 기대하기에는 좀 어렵고, 근데 이게 그 분위기가 어떤 식으로 나와야 되냐면은 아시아 시장, 신흥 시장, 아시아 시장 모두가 그래도 달러가 약해지면서 금리가 약해지면서 나오는 모든 변화들이 어떤 시장에 대해서 어떤 신흥 시장을 좀 더 선호하는 입장 쪽으로 나오는지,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금리입니다. 네, 10년물 국채금리 추락하고 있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수준이 어디냐라고 봤을 때는 이제 4대가 빠르게 하락하면서 4%대가 빠르게 하락하면서 지난번 4.3대에서 4.0 단위를 일단은 붕괴를 시켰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다음 지지권이 어디냐? 여기겠죠. 보면은 3.75. 그러니까 여기는 또 되게 저항권으로 많이 받았던 때입니다. 올해 지금 올해 초의 모습이겠죠. 그러면은 요 분위기까지 생각한다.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요 단계에 3. 여기서 더 많이 하락한다고 시장이 환호할까는 아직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3.85 거기서부터 3.75 요 사이겠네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그때 나왔던 요 저항대 부근을 일단 확인한다. 그러면 추가로 밀린다고 하더라도 약 3.85에서 3.75가 중요한 지지권이 될 겁니다. 지지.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힘없이 만약에 툭 밀어낸다. 이때부터는 금리가 빠르게 하락하는 거에 대해서 시장이 환호하는 것보다 오히려 시장이 경계할 것 같습니다. 이 상태부터는요. 왜냐면 그러면 만약에 10년물 국채금리가 한 내년에 3회, 아니 뭐 미국의 기준금리가 3회 인하한다. 그러면은 하락하는 게 한 거의 0.75라고 봐야 되겠죠. 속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0.75라고 보는데, 그러면 그 결정이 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때 5%대에서 만약에 이걸 생각한다. 그러면 원래 시장의 흐름은 그대로 속도만 생각하게 되면 4.25 정도에서 움직임, 요 정도쯤에서 반영되는 게 맞았겠죠. 근데 지금 시장은 오히려 그 밑으로 빠르게 내려간다 라는 얘기는 아니야, 금리 인하를 더 빠르게 할 거야 라는 쪽들이 반영이 돼 있다는 쪽이겠죠. 그러면 물론 10년물이다 보니까 좀 길긴 합니다. 근데 이럴 때는 뭐 2년물을 더 체크를 해야 되는 게 맞긴 하겠지만, 그래도 큰 기준상으로 봤을 때 지금 1%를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게 되면 3.4%가 이하가 내려왔다. 그러면 마이너스 1.5. 그러니까 즉, 한 0.5 이상 세 번을 해야 되는 걸 쪽으로 지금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조금 오버를 하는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경계감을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금리가 너무 빨리 하락했다. 왜냐하면 시장의 기대감들이 앞으로 금리 인하를 빠르게 할 것이다라는 걸 반영하다 보니까 금리가 빠르게 하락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게 이런 쪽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는 4%가 이상으로 하락했다는 얘기는 앞으로 1.5%가 금리가 내려갈 것이야 라고 하는 부분들이 반영이 돼 있다고 하게 되면 이거 솔직히 다 아시는 것처럼 빠른 거죠. 그게 지금 나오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생각보다 빠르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주식시장이 반영됐다. 그러면은 요게 이제 금리가 살짝 3.85, 3.75에서 반응을 해서 어느 정도 여기서는 더 안 밀리고 돌아오는 모습들이 확인이 돼야 시장이 이제 우리가 좀 오버했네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한번쯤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금리가 지금부터 빠르게 하락한다고 해서 좋아할 상황은 아니다 라는 쪽은 꼭 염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락도 아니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가파르게 하락하면 안 되고요. 점진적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시장이 이게 좀 이성을 찾게 되는 과정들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아, 너무 우리가 좀 오버했네 라고 한 점 쪽에서 변화가 들어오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고 금리의 변화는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밖에 동향 봤을 때 상품 시장에서 유가 한번 볼까요? 지금 이것도 안 나오죠? <laughs> 아, 예. 지금 구리도 나올 리가 없겠고요. 그래서 결론은 말씀드리게 되면, 그럼 이제 지금 유가가 하락하다 보니까 유가는 지금 살짝 올랐습니다. 71달러대 거기서 좀 유치를 하고 있는데 역사적 데이터는 나오다 보니까 이걸로밖에 볼 수가 없겠네요. 근데 지금 이거는 구리죠. 구리는 약간 반등하면서 지금 들어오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나오는 동향 보게 되면 달러가 약해지다 보니까 나오는 현상 쪽에서 변화가 이제 유가도 반응을 합니다. 유가는 반응을 하는데 71달러대 조금 돼 있는데 이거는 결론적으로는 아마 70달러대 전후에서 추가 하락 가능성을 좀 열어놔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아직까지 중국에 대한 지표나 중국은 회복이 되느냐 여부, 미국은 고점에서 이제 꺾여 내려가느냐 여부, 실물 경기입니다. 이런 쪽에서 중국이 제대로 살아나지 못하는 거고, 미국이 생각보다 완만하게 된 어떤 가파르게 된 경기 하강에 대한 모습들이 나오고, 그럼 그걸 반영하는 유가 입장 쪽으로는 수요에 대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아무리 감산은 좀 잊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산한 데 놓고 그들끼리 뒤로 살살살 자꾸 빼고 있는 상황들이고, 그러면 아니 니네 감산한다면서 왜 자꾸 계속 또 증산해서 우리 모르게 그렇게 하느냐? 그러면 무슨 핑계 대냐면, 아이고 다 아는 차지에 왜 그러십니까? 라고 하는 것도 있고, 중간에서 또 핑계 대는 게, 아니 우리가 오페크 플러스도 아닌 우리 밥그릇이 아니고요. 우리 친구들이 아닌 남들이 와가지고 여기다가 더 물량 쏟아붓는데 이거 어떻게 되느냐. 북미, 특히 이제 미국, 캐나다죠. 이쪽에 대한 경계감들이 크다 보니까 이런 쪽으로 나오고 있다고 하게 되면, 공급은 감산인데 생각보다 딴 애들이 더 여기서 물량을 더 집어넣다 보니까 화가 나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그래서 아마 사우디나 중동이 오페크 국가들이 미국에 대해서 계속 부정적이고 좀 견제하는 모습들이 거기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나오고, 근데 그거를 미국은 모르고 필요만 하면 되면 뭐 중동은 항상 우리의 텃밭이었어, 우리의 영향력이 센 데였어, 그래서 자꾸 뭘 개입하려고 하는데 좋아할까요? 이런 분위기 때문에서. 예, 그러면 과거에는 미국이 원유 수입국이다 보니까 그에 따라서 어쩔 수 없어서 의존을 많이 하게 되고 유기적인 관계를 맺었었는데, 지금은 원유 수입국이 아닙니다. 일단 에너지에 대한 독립이 나오고 있는 상황들 쪽에서 기술도 발달했고, 거기다가 여러 가지 또 유전도 조금씩 늘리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 쪽에서는, 화석연료 쪽에서는 거의 이제 니네 도움 없어도 돼, 그냥 손절, 이런 느낌이 나다 보니까 그래서 중동하고 사이가 안 좋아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중동하고 사이가 안 좋아지면 당연히 그러면 중동은 아우 미국 손절, 그러면은 러시아, 중국 이런 쪽으로 고개를 돌릴 수밖에 없는 현상이겠죠. 그리고는 세계 경제에 아니면 세계 어떤 뭐 경찰의 이미지라는 쪽에서 힘의 기울기로 보게 되면 썩 그렇게 좋은 건 아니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미국 입장으로도 그러면 우리가 충분히 자립할 수도 있는데 중동의 원유를 사와? 뭐 이건 또 말이 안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에너지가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에너지에 대한 자립도와 에너지에 대한 힘이 또 여러 가지 국제 역학관계를 또 바꿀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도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괜히 차트가 안 나오니까 이상한 쪽으로 더 확대해서 말씀을 드렸네요. 그런 상황들이고, 게다가 또 요거 한번 볼까요? 오랜만에 암호화 화폐 시장, 저희가 뭐 계속 관심도 있고.